오늘 분석할 경기는 십이월 삼십일일 수요일 해외 축구, 국내 농구, 국내 배구 다섯 게임 준비했습니다. 십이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다들 오늘 하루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 센트마리 대 브리로어입니다. 센트럴 코스트는 사사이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라인을 끌어올려 전방 압박을 시도하는 팀입니다. 디피지오의 하프 스페이스 침투와 브란트만의 제공권은 위협적이지만 풀백 오버래핑 타이밍이 일정하지 않아 측면 밸런스가 자주 무너집니다. 특히 한쪽 풀백이 올라간 뒤 복귀가 늦어질 경우 반대편 공간과 하프 스페이스가 동시에 열리며 수비 블록 전체가 흔들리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메카몬트가 중원에서 커버를 시도하지만 활동 범위에 한계가 있어 구조적인 불안 요소로 작용합니다. 브리즈번 로어는 사일사일 전형에서 클레인을 중심으로 세트피스와 전환 공격 완성도가 높은 팀입니다. 호어의 측면 침투와 비딕의 박스 안 마무리가 안정적이며 클레인의 킥 퀄리티를 활용한 프리킥과 반대, 전환 패턴이 강점입니다. 상대 풀백 라인이 벌어지는 순간 아이솔레이션 구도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뛰어나고 후반으로 갈수록 세트피스 한 방으로 흐름을 가져오는 장면이 자주 나옵니다. 센트럴 코스트는 홈에서 라인을 올리며 주도권을 잡으려 하겠지만 풀백 라인의 구조적 불안이 끝까지 변수로 남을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브리즈번 로어는 세트피스와 반대 전환, 아이솔레이션 패턴이 명확해 시간이 갈수록 득점 기대값이 높아집니다. 전술 상성과 공간 활용을 고려하면 브리즈번 로어가 효율적으로 기회를 살리며 승부를 가져갈 가능성이 보입니다. 브리로어 승과 오버 경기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 현대모비스 대 창원엘지입니다. 울산 모비스는 직전 경기에서 부산 케이씨씨를 상대로 사 쿼터 집중력을 끌어올리며 연패를 끊어냈습니다. 레이션 해먼즈가 이십일 득점 십삼 리바운드로 골밑을 지탱했고 서명진도 외곽에서 안정적인 지원을 해줬습니다. 속공 득점에서 큰 우위를 보이며 반등의 계기는 만들었지만 시즌 내내 홈에서 이 승 십 패로 극심한 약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은 부담입니다. 경기 흐름이 한번 끊기면 득점 루트가 단조로워지는 문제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창원 엘지는 직전 경기에서 외곽 난조와 체력 부담 속에 완패를 당했지만 원정에서는 구 승 삼 패로 매우 안정적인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셈 마레이가 정상 출전 가능하고 양준석까지 복귀하면서 경기 운영 안정감이 회복될 전망입니다. 마이클 에릭의 골밑 에너지와 수비 압박은 여전히 위력적이며 시즌 상대전에서도 모비스를 상대로 확실히 우위입니다. 모비스는 홈 약세와 기복 있는 공격 흐름이 변수로 작용합니다.
반면 창원 엘지는 체력 부담에도 불구하고 원정 경기력과 상대전 상성이 분명한 강점입니다. 정상 전력에 가까워진 엘지가 수비 압박과 리바운드 우위를 앞세워 경기 주도권을 잡으며 승리에 가까워 보입니다. 세 번째 경기 우리은행 대 비엔케이썸입니다. 우리은행은 직전 경기에서 이민지의 폭발적인 외곽 득점에 힘입어 극적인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사 쿼터에만 이십이 득점을 몰아치며 수비 집중력까지 끌어올린 점은 긍정적이지만 경기 전반 흐름에서는 삼 쿼터까지 밀리며 공격 전개가 매끄럽지 않았습니다. 이민지의 세점 의존도가 높고 김단비가 중심을 잡아주고는 있으나 득점 루트가 단조로운 흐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홈에서도 이 승 사 패로 안정감은 부족한 모습입니다. 비엔케이썸은 직전 경기에서 후반 집중력을 되찾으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안예지의 경기 조율과 이소희의 외곽, 김소니아의 공수 밸런스가 동시에 살아나며 공격 흐름이 안정적입니다. 수비 집중력과 리바운드 경쟁력도 유지되고 있고 원정에서도 큰 기복 없이 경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정 선수 의존도가 낮고 세트 플레이 완성도가 우리은행보다 한 단계 위라는 점이 강점입니다. 우리은행은 직전 경기의 외곽 폭발이 재현되지 않을 경우 공격 효율 저하가 불가피합니다. 반면 비엔케이썸은 후반 운영 안정성과 선수 구성 밸런스에서 우위를 보입니다. 접전 흐름이 예상되지만 전체적인 완성도와 꾸준함에서 앞선 비엔케이썸이 근소하게 유리한 경기로 보입니다. 네 번째 경기 현대캐피탈 대 케이비손해보험입니다. 현대캐피탈은 직전 경기에서 한국전력에 패하며 연승이 끊겼지만 홈에서는 사 연승을 달리며 경기력이 안정적인 팀입니다. 레오와 허수봉이 꾸준히 두 자릿수 득점을 책임지고 있고 홈 경기에서는 서브와 블로킹 집중력이 확실히 살아나는 흐름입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세트 후반 집중력과 범실 관리에서 아쉬움을 남겼지만 홈에서는 공격 템포와 리시브 안정이 개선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순간 레오의 결정력은 여전히 리그 상위권 수준입니다. 케이비손해보험은 비예나를 중심으로 삼 연승 반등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황택의 세터 복귀 이후 공격 전개가 부드러워졌고 임성진과 나경복까지 가세하며 공격 밸런스도 안정적입니다. 다만 원정에서는 삼 승 육 패로 기복이 존재하고 범실이 많은 편이라는 점은 부담입니다. 현대캐피탈 원정에서는 서브 압박이 통하지 않을 경우 장기전으로 끌려갈 가능성이 큽니다. 두 팀 모두 화력이 살아있어 접전 가능성이 높지만 홈에서 경기 집중력이 살아나는 현대캐피탈이 유리해 보입니다.
케이비손해보험도 반등 흐름은 좋지만 원정 기복과 범실 리스크가 변수입니다. 세트마다 팽팽한 흐름 속에 현대캐피탈이 승부처를 잡으며 승리에 가까운 경기로 예상됩니다. 다섯 번째 경기 흥국생명 대 현대건설입니다. 흥국생명은 직전 경기에서 지에스칼텍스와 풀세트 접전 끝에 패하며 삼 연승 흐름이 끊겼습니다. 레베카 라셈이 삼십사 득점으로 공격을 이끌었고 김다은, 피치, 이다현까지 고른 득점은 나왔지만 사 세트와 오 세트 승부처에서 블로킹 집중력과 마무리가 아쉬웠습니다. 홈에서는 육 승 삼 패로 안정적인 편이지만 강팀을 상대로는 서브 리시브가 흔들릴 경우 공격 전개가 단조로워지는 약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은 칠 연승을 달리며 리그 최상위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이스버거를 중심으로 야우치, 양효진, 나현수까지 공격 루트가 다양하고 김다인 세터의 분배가 안정적입니다. 직전 경기들에서 풀세트 승부가 많았지만 고비를 넘기는 힘이 확실히 좋아졌고 블로킹과 서브 압박으로 상대 리듬을 끊는 능력이 돋보입니다. 원정에서도 오 연승으로 기복이 없습니다. 흥국생명이 홈 이점을 갖고 있지만 블로킹과 서브에서의 열세가 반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현대건설은 공수 밸런스와 승부처 집중력이 한 수 위이며 접전 흐름 속에서도 결국 현대건설이 경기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